네, 아, 올 시즌 지난 시즌과 마찬가지로 히어로즈 메시지가 시작이 됐는데요. 올 시즌 첫 번째 주인공은 지난 시즌 신인왕 슈퍼 루키에서 퍼펙트 스윙으로 돌아온 이정후 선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올 시즌 첫 번째 히어로즈 메시지의 주인공이 되셨어요. 일단 팬 여러분한테 인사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넥센 히어로즈 이정후입니다. 좀 힘든 시작을 하고 있지만 앞으로 많은 경기가 남았기 때문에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아, 그래요. 일단 다부진 각오를 보여주셨고요. 올 시즌은 어, 질문 다섯 개 그리고 선행하신 분 한 분을 선정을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선행하신 분 한 분이 선정이 되면 그분은 어, 연말에 우리 넥센 히어로즈 선수단과 봉사활동을 함께 갈 예정이고요.
네.
일단은 질문이 지난 시즌에 한 삼천 개가 왔었는데 올 시즌은 지금 칠천 개가 왔어요. <laughs>
만 개 조금 안 되네요.
만 개 조금 안 되는데, 예, 만 개는 다음 시즌에 또 기약을 해보면 될 것 같고요. 먼저 페이스북에서 질문 두 개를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김도균님 질문인데요. 아직 결혼하지 않으셨지만 아, 나중에 결혼을 해서 아이가 이정후 선수 야구를 한다고 하면 어, 어떻게 아이에게 이야기를 해주실 건가요?
네, 저는 무조건 하라고 할 겁니다.
어, 무조건.
네.
그, 그 이유는?
자기가 이제 야구를 한다고 하면은 할아버지가 힘들었던 것도 알게 될 거고 아빠가 힘든 것도 알게 될 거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아, 힘든 길을 걸어오셨구나 이제 아이가 느끼게 되는 거죠.
네. 어. <laughs> 아, 아, 느끼게. 그렇다면, 네.
느끼고 이제 막 포기를 하려고 하면은 이렇게 작은 일도 포기를 하게 되면 나중에 더 힘든 일도 있을 텐데 그럴 땐 어떻게 네가 견뎌낼 거냐 이러면서
네. 네. 아, 그래요. 아이가 그럼 만약에 야구를 해요. 야구를 하다가 아빠, 어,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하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그러면 그러면은 하지 말라고 할 거예요.
어, <laughs> 굉장히 쿨한 아빠네요.
아, 왜냐면
네.
저희 아빠도 그렇게 했기 때문에.
<laughs>
근데 저도 야구를 한다고 하면은 무조건 시킬 생각이.
네. 어, 일단 첫 번째 질문부터 굉장히 재밌었어요.
네.
네, 질문 또 고른 센스가 많이 늘었네. 이제 두 번째 질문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가장 이루고 싶은 거.
이정희 님이십니다. 이정희 님께서 보내주셨는데 올해 가장 <clears throat> 이루고 싶은 목표는 무엇일까요?
우선은 작년보다 모든 기록적인 면이나 또 보이지 않는 그런 세부적인 기록들이나 네, 그런 부분들에서 다 작년보다는 한 단계 더 성장하는 게 제 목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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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목표는 일단 팀이 포스트 시즌에 올라가는 게 가장 큰 목표입니다.
가장 일단 팀 포스트 시즌 진출이 가장 큰 목표고, 네.
네, 왜냐면 팀이 포스트 시즌을 가면은 그만큼 저도 잘했기 때문에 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아, 그쵸. 이정후 선수 잘 해야 되는 거니까 선두타자로서 또 득점기회를 많이 창출했다라는 의미도 되니까.
네. 네.
어, 그러면, 어, 이정후 선수가 또 개인적으로 지난 시즌에 이룬 게 많잖아요. 팀 포스트 시즌도 중요하고 개인적으로 요거 하나만큼은 지난 시즌보다 아, 내가 요것만큼은 기록을 깨보겠다 하는 기록이 특별히 있나요? 뭐 정확한 수치는 말고, 아, 네, 뭐 최다 안타도 있었고요.
저요? 어,
신인 최다 득점도 있었고, 네.
아무래도 저는 안타가 좀, 네, 네.
안타가, 아, 그래요. 홈런은 욕심 없으신가요? 홈런.
아직은 없고요.
네.
그냥 안타가 좀 좋은 것 같아요.
안타가, 네. 그래요. 안타 올 시즌 몇 개?
작년에 백칠십구 개를 쳤는데요.
네. 허, 어떻게 하나만 더 보탤까요?
네, 딱 하나만 더 쳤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백팔십 개. 이정후 선수 백팔십 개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이번에 이제 인스타로 넘어갑니다. 어, 등번호 이야기도 있고요.
아, 이거, 이거 한번 해.
어, 그래요. 좀 한권진님께서 보내신 질문입니다. 어, 등번호가 사십일 번에서 오십일 번으로 바뀌었는데요. 오십일 번으로 바꾸고 어떻게 경기가 더 잘 풀리는 느낌인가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어, 그런 건 딱히 없고요.
<laughs>
그냥, 어, 작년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작년하고?
네, 그냥 모든 게 다 똑같고 유니폼 디자인하고 제 등번호만 바뀌었, 바뀌었을 뿐이고 나머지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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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사실 팬들이 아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등번호를 교체한 이유를 궁금해하시는 팬 여러분도 계세요.
네.
사십일 번에서 오십일 번으로 변경한 특별한 이유가 뭔가요?
어, 원래 제가 좋아했던 번호였고요.
네.
그리고 또 제 생각은 신인 때 이제 사십일 번을 하고 잘했으니까 뭔가 변화를 좀 주고 싶었어요.
네. 아. 아, 그럼 올 시즌 굉장히 잘하면,
아니, 이 올해는 잘해도 계속 이 번호를 계속 달 거예요.
네. 아, 오십일 번으로.
네.
아, 이제 일단 어쨌든 신인의 티를 벗어서 이제는 노련한 선수로 나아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오십일 번을 선택을 했다.
네. 네.
어우, 멋있네요. 번호 선택도 확실히 남달라요. 다음 질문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이거 할게요.
어, 바로 아래.
네.
아, 백연진님이네요. 아, 정후 선수, 같은, 같은 팀 선수 선배들 중 누가 가장 친하고 누가 가장 어려운 거예요? 어, 팀에서, 어, 가장 어려운 선배님 혹은 동기, 그리고 가장 편한 동기 혹은 선배님을 이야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어, 가장 편한 선배와 혹은 동기 누가 있을까요?
어, 동기는 일단 혜성이 제 친구여가지고 가장 편하고요.
아, 그렇죠. 네. 네.
선배들 중에 편한 건, 어, 아무래도 하성이 형이 나이도 어리고 저랑 비슷하고 나이 또래가, 그리고 또
네. 네. 네.
하성이 형도 어렸을 때부터 일 군에서 뛰어가지고 저랑 저한테 막 많이 알려주시고 맛있는 것도 많이 사줘가지고 하성이 형이 가장 편한 것 같아요.
네. 음. 어, 고종욱 선수는 빠졌네요.
그래도 나이 차이가 많으시니까.
아, <laughs> 아, 그래요. 고종욱 선수 나이 차이가 좀 있으니까.
네.
그러면 조금 어려운 질문일 수 있는데 약간 어려운 선배나 후배, 동기 누가 있을까요? 선수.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선배님들이 너무 다 잘해주셔서 어려운 선배는 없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럼 동기는 당연히 없을 거고요.
동기요?
네.
동기는 없어요.
동기는 없고, 뭐 이번에 들어온 선-, 신인 중에는 또
네. 신인은, 아, 신인들이 좀 어려워요.
아, 그래요? <laughs> 오히려 선배님들보다 신인이 어렵다.
아, 네.
그래요. 뭐 어쨌든 나아가면서 경기가 괜찮아지겠죠.
좀, 네.
네, 세 번째 질문 찾아보겠습니다.
음, 어, 이거 할게요.
홍지수님입니다. 홍지수님이고요. 원정 경기 가면 잠자리가 바뀌어서 컨디션 조절이 힘들지는 않나요? 경기가 없는 월요일에는 친구들도 만나시나요? 어떻게 하루를 보내나요? 일단 원정 경기 갔을 때 잠자리가 바뀌는 거에 대해서 궁금해 하셨고 불편하지 않나, 그리고 월요일날 어떻게 휴식을 취하시는지 물어보셨어요. 먼저 원정 경기에 대한 질문에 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워낙 잠이 많은 편이어가지고 잠자리가 바뀌어도 별로 막 잠자리가 바뀌면 못 자는 사람이 꽤 있다 들었는데 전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좀 예민한 편이 아니어가지고 네, 그냥
음, 어우, 어, 그럼 좋은 거네요. 오, 그래, 컨디션 조절하니.
진짜 잘 자는 것 같아요.
월요일에 어떻게 휴식을 취하시는지를 물어보셨어요. 월요일에.
저는 일요일 경기가 끝나면 보통 친구를 만나요. 네.
친구들 만나서 뭐 하고 놀아요? 사실. 사실 뭐 술도 안 먹고 또 시즌 중에는 친구들 만나서 수다 떠는 게 아마 전부일 것 같은데, 오락 하나요?
네.
오락?
그쵸. 게임, 피씨방 가서 게임하거나 그 배틀그라운드.
게임! 어, 무슨 게임 하세요? 아, 배틀그라운드. 여러분 배틀그라운드로 오세요. 어떤 방에서 이정후 선수를 만날지 모릅니다. 배틀그라운드. 어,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선행입니다. 올 시즌 처음으로 함께 하는데요.
네.
이제 선행하신 분들 중에 한 분을 선정해서 연말에 우리 선수단과 봉사활동 같이 가요. 그래서 저희가 미리 선정된 두 분이 요렇게 있어요. 요 두 분 중에 한 분을 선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분이 아, 우리 선수단과 함께 가서 봉사활동하면 좋을지. 자, 두둥.
네.
이정후의 선택은? 네, 성영, 성영록님 되겠습니다. 성영록님. 어, 본인은 화가시고요. 소아암 병동이나 다문화 취약 소외계층 친구들에게 미술 수업을 계속해서 해오고 계시다고 합니다. 이천십팔 년 탁 달력을 직접 제작해서 수익금으로 위안부 나눔의 집에 기부도 하고 연탄 팔백 장을 기부했다고 합니다. 경로당에서 또 닭죽도 만들어서 봉사활동도 하고요. 어, 모든 수익금을 미술교육에 필요한 곳에 쓰일 수 있도록 준비하는 화가 분이시라고 하네요. 성영록 화가님 선정되셨고 한마디 해주세요.
네.
네, 좋은 일 하시는 분인데.
어,
봉사활동 같이 가게 됐는데.
어, 솔직히 선행이라는 게 말로는 하기 쉬워도 행동으로 옮기기는 좀 쉽지 않은 건데 이렇게 어려운 보이지 않는 곳에 이런 멋있는 이제 이 성영록님께서 봉사활동을 많이 해주셔서 저도 좀 많이 좀 반성하고 있고요.
네. 네. <laughs> 반성까지 하시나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이번 겨울에 같이 봉사활동 열심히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성영록님 축하드리고요. 어, 연말에 넥센 히어로즈 선수단과 봉사활동 함께 어, 가주시는 기회를 획득하셨습니다. 자, 이상으로 어, 올 시즌 히어로즈 매치 이정후 선수와 처음 함께 했는데요. 이제 마무리, 마지막으로 올 시즌 이제 시즌 초인데 어, 각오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초반이고 좀 팀이 어렵다 해도 말 그대로 초반이기 때문에 앞으로 남은 백 경기 정도는 이제 아무것도 모르는 일이잖아요. 저희가 이제 지금부터 다시 잘 치고 나갈 수 있게 제가 선봉이 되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이정후 선수 원팀 세레모니 하면서 저희 네, 메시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원팀 고맙습니다.
승리를 위한 함성 발사! 우리들의 열정 타오르는 투지 승리의 그 이름 히어로즈여 히어로즈 승리.